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생각했을 때 이건 너무 잘 샀다 생각해서 잘 산 템 룩북을 준비했어요. 디자인도 훌륭하고 내구성도 아주 좋아서 오래 두고 입을 수 있고 특히 꾸미고 싶은 날 입기 좋은 옷들로 준비했어요. 그럼 한 벌 한 벌 보여드릴게요. Let's go! 첫 번째 보여드릴 코디는 투피스 세트인데요. 이게 우리는 리리앤코에서 사이즈 걱정은 크게 안 하지만 비율 걱정을 해야 되거든요. 어떤 옷을 입느냐에 따라서 내 비율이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특히나 좀 키가 작거나 저처럼 얼굴이 크신 분들은 이를 투피스를 입었을 때 확실히 다리도 길어 보이면서도 전체적인 비율이 예뻐 보이거든요. 상의는 비스티에고 하의는 이렇게 치마예요. 일단 저는 추천드리고 싶은 게 이렇게 딱 봤을 때 막 질리는 스타일도 아니고 어떻게 코디해야지 막 머리를 많이 써야 되는 아이템도 아니라서 옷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잘 코디하기 좋은 옷이고 하객룩으로도 좋고 데이트룩으로도 좋고 저는 친구들 만나러 갈 때도 아무 때나 조금 예뻐 보이고 싶을 때 이 투피스를 입는 편이거든요. 우리 통통녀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디테일을 몇 가지 알려드리자면 일단 어깨끈 조절된다는 게 칭찬하고 싶고 하의는 뒤에 보시면 밴딩 아주 짱짱하게 들어가 있어서 결혼식 날 뷔페 아무리 먹어도 <laughs> 걱정 없는 치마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안에 저는 제가 입은 이 이너를 입어도 되고 집에 있는 뭐 폴라티라던가 아니면 예쁜 블라우스들 막 이것저것 코디해서 입기 좋은 투피스라서 가져왔어요. 이거 하나 가지고 있으면 정말 봄까지도 두고두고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코디는 이제 디테일은 최소화했지만 이제 소재랑 실루엣이 아주 큰 몫을 한 옷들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일단 치마는 이렇게 아주 겨울 소재로 두툼하게 입을 수 있는 치마를 선택했고 메인은 바로 이 니트인데요. 근데 보시면 굉장히 따뜻해 보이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쇼핑할 때 온라인 쇼핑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소재가 어떤지 촉감이 어떤지 굉장히 궁금해 하실 텐데 저자극으로 입을 수 있는 니트고 봤을 때 정말 고급스러워 보여요. 컬러도 tone on tone으로 맞춰주니까 데이트룩이나 친구들 만날 때랑 아니면 조금 꾸미고 싶은 날 입기 좋은 코디이고 진주 디테일이라던가 이 니트는 또 원 플러스 원, 이 타이까지 있어요. 그래서 목에 이렇게 살짝 두르면 굉장히 가녀린 느낌까지 낼 수 있는 니트라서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고 저는 이 니트를 왜 선택했냐, 컬러도 막 화려하지도 않고 튀진 않지만 은은하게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데님이라던가 다른 하의에도 아주 무난하게 잘 어울리는 니트고 변함이 없을 것 같아서 저는 선택했어요. 그래서 올해에도 입고 내년에도 아주 주구장창 입을 수 있는 니트다. 저처럼 좀 통장이신 분들은 그냥 이상한 니트 막 사지 말고 이런 니트 하나 사놓으면 오래 두고 두고 입을 수 있으니까 저는 잘 산템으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 스커트를 잘 산템으로 소개를 했잖아요. 그만큼 이 치마와 잘 어울리는 상의를 또 하나 데려왔어요. 핑크 컬러의 아주 귀여운 뽀짝하면서도 러블리한 상의인데요. 일단 텍스처가 굉장히 부드럽고 입었을 때 여기 앞부분이 되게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떨어져요. 그래서 나의 넥선도 예뻐 보이면서 실루엣을 살려주면서도 과한 노출이 없는 아주 밸런스가 딱인 상의예요. 그리고 이제 목 부분을 한 번 더 예쁘게 장식해줄 이 타이까지 함께 있으니까 많이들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타이조차도 굉장히 부드러운 소재라서 목에 조금 자극 없이 입을 수 있고, 여기 옆부분에 저는 솔직히 그냥 일자로 떨어지면 살짝 아쉬울 수 있었지만 역시나 셔링으로 딱 잡아줘서 이런 스커트에 입어도 비율도 좋아 보이고 나의 똥똥한 배도 날씬하게 만들어주니까 데이트할 때 꼭 입으셨으면 좋겠어요. 타이 하나 하면 이제 통통녀도 가녀리면서 보호 본능을 자극할 수 있는 코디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한번 이렇게 타이랑 한번 입어보세요. 잘 산템인 만큼 실생활에서 코디하기 쉬운 아이템들을 준비했어요. 집에 꼭 이런 폴라티 하나씩 있죠? 블랙 폴라티는 꼭 하나씩 있을 거예요. 그와 함께 코디할 저는 비스티의 원피스를 가져왔는데요. 소재도 탄탄하고 우리는 이제 유행 타는 것보다는 내 몸에 잘 맞는 아이템을 사는 게 잘 산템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일단 보시면 에이라인으로 떨어지면서 이 벨트가 있는데 벨트를 껴도 예쁘고 벨트를 빼서 입었을 때도 라인이 일체 잡혀있기 때문에 입기 좋은 원피스고요. 부유방도 많고 어깨가 넓은 편이라서 비스티의 원피스 살 때도 굉장히 까다로운 편이에요. 하지만 이 암홀 설계와 어깨선이 아주 훌륭하기 때문에 저처럼 부유방 많으신 분들도 편하게 입으실 수 있고, 아니 뭐 어떤 코트에도 다 잘 어울리는 비스티에면 잘 산템 아니에요, 여러분들? 하객룩 입을 때는 또 다른 블라우스, 아니면 친구들 만날 때는 좀 화사한 폴라티 뭐 이런 식으로 입으면 저는 이거 뽕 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비스티에 하나 한번 데려가세요. 쨍한 컬러의 옷들은 포인트로 입기 좋지만 평상시에 손이 많이 가는 컬러들은 이제 은은한 이런 블라우스가 저는 많이 입게 되더라고요. 흑청에 잘 어울리는 블라우스를 데려왔는데 미팅하러 간다던가 결혼식에 이런 블라우스를 찾게 되는데 저는 이 라인이 정말 예뻤고 부드러운 텍스처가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뱃살이 많은 편이라서 라인이 안 들어간 블라우스는 안 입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히 그 실루엣에 좀 집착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 블라우스는 일단 뒷지퍼가 있어서 입기에도 편하고 살짝 아래로 퍼지니까 확실히 허리라인이 예뻐 보이더라고요. 이 블라우스 컬러조차도 굉장히 은은하고 고급스럽기 때문에 저처럼 이제 흑청을 입어도 되고 뭐 슬랙스를 입어도 되고 아니면 좀 여성스러운 스커트 입기 좋은 블라우스예요. 여러분들, 제가 알아요. 저는 어렸을 때 꼭 쨍한 컬러만 선호했는데 언니 말 들으세요. 이 컬러 하나 사두면 정말 두고두고 잘 입으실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리리앤코 바지를 평소에도 정말 많이 입거든요. 오늘 촬영하러 올 때도 리리앤코 바지를 입고 왔어요. 바지가 출구가 없어. 일단 사이즈가 되게 낙낙하고 디자인도 많아가지고 골라 입는 재미가 굉장히 쏠쏠하거든요. 청을 만약에 제 영상을 보고 사셨다면 그와 함께 또 코디할 수 있는 블라우스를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딱 봤을 때도 예쁘지만 조명 아래에서 더 빛이 나는 블라우스라고 소개해드리고 싶고, 소재가 아주 은은하게 예뻐서 분위기가 확 살아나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평범한 하의를 입더라도 저는 이렇게 포인트 줄 수 있는 블라우스를 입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이 앞부분에 이런 콩단추가 굉장히 귀여우면서도 이렇게 컬러가 탁 떨어지니까 이 말끔한 실루엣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뒷리본의 중요성을 여러분들은 아시나요? 통통녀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게 묶고 안 묶고에 우리 허리 라인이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블라우스 사실 때 이런 리본 디테일 꼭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어요. 이 라인 자체가 굉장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제 통허리이신 분들, 뱃살이 많으신 분들은 제발 일자핏 블라우스 입지 마시고 이렇게 라인이 들어간 블라우스 입으시면 훨씬 더 날씬해 보인다는 소리 들을 수 있고, 너 오늘따라 왜 이렇게 예뻐? 라는 소리 분명 들으실 수 있으니까 제, 제 말만 들어보세요. 제가 통통녀로 산 지 수십 년 됐기 때문에 저는 진심으로 말씀드리는 팁 드리니까 꼭 참고하셔서 쇼핑하셨으면 좋겠어요. 친구들한테 칭찬을 너무 많이 들어서 잘 산템으로 가져왔어요. 바지는 트위드 원단의 바지인데요. 트위드 스커트, 트위드 원피스는 많지만 바지는 희소성이 있어서 바로 get해버렸습니다. 기장도 예쁘고 입었을 때 고급스러운 무드가 너무 찰떡이더라고요. 어떤 상의에도 다 잘 어울리는 이 바지 꼭 하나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고, 그와 어울리는 아주 퍼를 입어봤어요. 이게 과하지 않고 부해 보이지 않는 볼륨감이라서 저는 아주 잘 산템으로 꼽아봤고, 입었을 때 까슬거리지도 않고 이렇게 과한 느낌이 안 들어서 저는 좋더라고요. 겨울에는 빈약해 보이는 것보다는 볼륨이 있어야 저는 예쁜 겨울 코디라고 생각하거든요. 위아래로 블랙, 화이트로 이렇게 조금 색 대비를 주다 보니까 훨씬 더 예뻐 보이고, 롱부츠를 딱 신으면 정말 성수동에서도 자신감이 얼마나 많이 생기던지.
여러분들도 자신감 없어질 때는 옷으로 한번 커버를 해보세요. 그럼 자존감도 함께 올라갈 거예요. 이거 보시면 퍼가 막 털이 막 빠지는 소재가 아니라서 너무 좋았고 세탁해서도 불편함 없이 다음에 다시 볼륨을 그대로 입을 수 있어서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퍼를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처음부터 너무 과한 퍼 사지 마시고 봤을 때도 이제 부해 보이지 않는 이런 퍼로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블랙이라서 데님이랑도 잘 어울리고 저처럼 이렇게 고급스러운 트위드랑도 잘 어울리니까 한번 도전해보세요. 만약에 남자친구가 따뜻하게 입고 와 라고 했을 때 패딩에 막 목도리 휘두르고 가는 그런 코디를 절대 입고 가지 마세요. 그럴 때는 따뜻하면서도 예뻐 보일 수 있는 이 코디로 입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요즘은 이런 니트에 흰 티를 코디하는 거는 예전 트렌드고 니트와 니트를 레이어드 하는 게 트렌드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조금 짜임이 아주 빼곡하게 들어가 있는 반목티에 핑크, 러블리한 핑크 니트를 입어줬는데요. 소재도 굉장히 부드럽고 귀여운 강쥐를 만지는 느낌까지 드는데요. 컬러가 여성스럽다 보니까 치마도 같은 톤으로 맞춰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따뜻하면서도 데이트룩으로도 딱이더라고요. 아주 덩치가 있는 편인데도 불구하고 좀 지켜주고 싶은 여리여리한 여친 룩으로 완성되니까 여러분도 정말 예뻐 보일 수 있는 코디라고 생각해요. 단추도 같은 컬러 같은 소재를 쓰다 보니까 막 눈에 거슬리는 거 없이 아주 깔끔하게 떨어지고 이런 가디건 하나 사두면 정말 좋은 가디건이라고 생각해요. 패딩에 안에 입어도 되고 코트 안에 입어도 되고 스커트, 원피스 어디든 위에 예쁘게 걸칠 수 있는 가디건이기 때문에 하나 사두면 저처럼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오늘 이렇게 제가 잘 산템을 한번 보여드렸는데 제 옷장에서 생존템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 많은 옷들 중에서도 제가 손이 많이 가는 아이템들로 가져왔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 그럼 저 믿고 한번 쇼핑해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